동역자 여러분, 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법이 뭔지 계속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아, 두 번째가 우리가 성장하면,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면 그걸 보시고 하나님이 또 뿌듯해하시고 기뻐하신다. 세 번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고 그러한 자를 만나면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오늘 이어서 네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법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번째로는 바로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어, 성령 충만하라, 성령 충만하라. 이것은 명령이거든요. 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에 취해 살아라. 자, 충만을 받으라 라고 명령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명령에, 성령 충만함에 있어서 명령하신 것에 있어서 우리 삶이 성령 충만하면 기뻐하십니다. 어, 성령을 받으라 라고도 이야기했죠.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하라. 그리고 성령을 쫓아 행하라. 성령을 쫓아 행하라. 어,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돕기 위해서 보내셨어요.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성령 하나님 우리가 제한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어떤 방언이나 또 예언이나 병 고치는 이런 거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모든 일을 돕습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는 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나라까지 이르기까지, 또 말씀을 생각하는 그 일까지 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돼요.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고 고백할 수 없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돕기 위해서 보내신 거니까 성령을 어떤 방언, 예언, 병고침을 제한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을 쫓아 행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쫓아 살면, 성령이 말씀하신 대로 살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죄악에 빠지지 않을 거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자, 그런데 성령 충만하려면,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거룩해야 됩니다. 죄를 회개해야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성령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 있는 자에게는 역사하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가 죄가 많잖아요. 그러면 성령 충만함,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 마음속에 죄로 가득하잖아요. 미워하는 마음, 또 교만한 마음으로 가득하면 그 위에는 성령 충만함이 역사하지 않아요. 확실히 우리가 죄를 가지고 있으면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라 어떤 그리스도인의 어떤 힘을 잃어버리죠. 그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만들고 성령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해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되고 죄를 회개해야 돼요. 깨끗한 곳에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흥하려면 회개의 역사가 먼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음, 기독교 백 주년, 백 주년 때 옥한흠 목사님 설교한 주 내용이 뭡니까? 부흥하려면 회개해야 된다는 거죠. 평양 대부흥 운동 때 그 부흥의 역사가 시작됐는데요. 그 시작이 어디서 왔느냐? 죄로부터 회개하는 데서 일어났어요. 설교하는 먼저 목사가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어? 저는 죄인입니다. 선교사가 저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니까 듣던 성도들도 다 죄를 고백하고 울면서 죄를 고백하고 그 가슴을 치면서 죄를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평양 시내에는요, 술집 이런 게 아예 안 됐대요. 예. 예수 믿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이제 그곳을 가지 않으니까 아예 이제 그런 게 안 되는 거예요. 학교에서부터도 뭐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그래서요, 부흥의 시작은 회개에서부터 일어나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도 회개에서부터 일어납니다. 회개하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리고 성령 충만은 사모하는 자에게, 간구하는 자에게, 바라는 자에게 일어납니다. 원하지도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가만히 있는데 성령이 역사한다, 이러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 사모하는 자에게, 주의 성령을 사모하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성령 충만 받으라 그랬고 성령을 쫓아 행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대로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쫓아 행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 성령 충만 받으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예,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깨끗한 그릇이 돼야 되고, 두 번째로 성령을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을 사모해야 돼요. 자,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도대체 뭐가 좋은 겁니까? 왜 성령 충만하라고 했을까요? 왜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랬고? 예, 성령 충만하면요, 그리스도를 닮아갑니다. 더 빨리 닮아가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살면요, 점점 주님 닮아갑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 안에 있어요. 주님의 긍휼하심, 주님의 사랑, 주님의 겸손하심이 그 안에 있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어, 그리스도의 삶을 점점 닮아갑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삽니다. 왜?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면 말씀에 따라 살게 돼 있어요. 성령께서 말씀으로 인도하거든요. 성령은 하나님 말씀의 범위 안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리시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더라 이 말이죠. 또 성령 충만하면 능력 있게 사명을 감당합니다. 왜? 성령께서 그에게 힘을 주시고 그에게 은사를 주시고 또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명을 능력 있게 감당해요. 그래서 제자들을 보십시오. 성령에 충만하니까 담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잖아요. 베드로가 그 전에는 야, 예루살렘에 있다가 우리가 죽겠다라고 두려워 떨고 있었는데 이제 성령의 역사를 받고 성령 충만해진 다음에는 담대해지잖아요. 담대해져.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는데 성령 충만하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잖아요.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그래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요, 능력 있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또 성령 충만한 자는요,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성령 충만해지면 담대해져서 사탄이 그리 두렵지 않아요. 세상이 그리 두렵지 않아요. 없는 것이 그리 두렵지 않아요. 성령 충만한 자는 천국 소망이 확실하기 때문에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두렵지 않으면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음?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우리가 사탄을 대할 때 두려워하지 않으면 사탄을 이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라고 이야기했고, 성령 충만하면 주님을 닮아가고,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 성령 충만하면 능력 있게 내 사명을 감당하고, 성령 충만하면 세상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하고 싶습니까? 안 하고 싶습니까? 성령 충만하고 싶지요. 성령 충만하라고 명령하셨고, 그러면 이 성령 충만을 받으려면 내가 깨끗해야 돼요. 거룩해야 되고 사모해야 됩니다. 자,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옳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자기 스스로 말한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말이죠. 그래서 성령 충만한 말씀을 따라 살고 진리 가운데 산다 이 말이죠. 또 성령 충만하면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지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얻으리라. 그래서 성령 충만하고 성령에 따라 사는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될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또 다른 방법, 하나님 기쁘게 하려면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라, 성령을 쫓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또 성령을 쫓아 살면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또 그 성령이 우리에게 힘을 줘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